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다람쥐 라미입니다. 종종 아무 생각도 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지 않나요? 저는 이럴 때 힐링 게임을 하는데요. 뭐만 하려면 광고를 보고 오래. 그래서 최근에 가장 많이 본 게임 광고의 캐릭터를 그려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모험은 이제부터 시작이야! 제가 가장 많이 보고 있는 광고는 쿠키런 킹덤인데요. 게임은 하지 않지만 캐릭터들이 너무 예뻐서 어떤 캐릭터들이 있는지 찾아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성우분들 목소리도 정말 좋지 않나요? 이건 더 이상 쿠키가 아니야. 쿠키들 하나하나의 설정과 디테일들이 정말 찰떡이어서 그리고 싶은 쿠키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에스프레소 맛 쿠키, 우유 맛 쿠키 중에 고민하다가 둘이 섞인 맛 라떼맛 쿠키를 그려보기로 했어요. 그럼 라떼맛 쿠키의 특징을 보면서 그려볼게요. 먼저 라떼맛 쿠키의 가장 큰 특징은 어두운 피부색과 하얀 속눈썹, 그리고 온화하게 웃고 있는 미소인 것 같은데요. 속눈썹이 하얀데 눈동자 색도 밝아서 눈이 잘 안 보이는 것 같네요. 머리카락은 커피에 우유가 섞인 듯한 색으로 칠해주고 머리 모양을 생각하면서 머리카락에 빛을 그려줍니다. 장발. 이때부터 약간 포기하고 싶었어요. 이럴 땐 미래의 나에게 미룹니다. 다음으로 의상에 밑색을 칠해주고 빛과 그림자를 표현해줍니다. 어깨를 덮는 케이프에 옆트임이 있는 롱 원피스. 의상이 굉장히 요염한데 또 단정한 느낌이 한 번에 드는 것 같아요. 캐릭터 트레일러 영상에서 나랑 라떼 한잔 할까? 하는 거 보고 반해서 그리게 됐는데 선생님, 허벅지까지 오는 스타킹을 신은 건지 부츠를 신은 건지 모르겠어요. 어느 정도 명암을 주었으니 아까 포기했던 긴 머리카락을 다시 시도해 볼게요. 티스푼을 타고 날아가는 상황이라 옆으로 날리도록 그려줄게요. 밑색을 칠해준 뒤 빛나는 부분을 한 가닥, 한 가닥, 에잇! 덩어리로 표현해줍니다. 이제 디테일을 그려줄 건데요. 의상에 무늬를 그려주고 라떼맛 쿠키의 초콜릿 같은 모자 안에 라떼 아트 모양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라떼맛 쿠키가 타고 있는 티스푼을 그려줄게요. 아, 이 스푼 마법봉처럼 휘두를 때도 사용하던데 너무 타고 다니는 것에만 초점을 두고 크고 두껍게 그려버렸네요. <clears throat> 더 강력해지고 이제 캐릭터의 전체적인 톤을 잡아주고 입체감 있는 명암을 넣어줄게요. 처음엔 푸른 보랏빛 밤 느낌을 내려고 했었는데 캐릭터가 따뜻한 느낌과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노을 지는 햇빛으로 표현해보았어요. 전체적인 색감을 보정해주고 뒤편에서 오는 빛을 표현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라떼아트 모양으로 배경을 꾸며주면 라떼맛 쿠키 완성입니다. 오늘은 라떼맛 쿠키를 제 그림체로 그려보았는데요. 제가 생각한 라떼맛 쿠키는 어떤가요? 보고 싶은 캐릭터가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시는 좋은 의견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